안녕하세요. 미래의 의사가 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하고도 복잡한 주제죠. 바로 의학 분야의 에이아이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미래 의사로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핵심 쟁점 세 가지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얘기가 왜 이렇게 중요하고 또 시급한지 아주 인상적인 이야기 하나로 시작해 볼게요. 이건 그냥 와, 신기하다 하고 넘어갈 그런 사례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미래 진료실에서 펼쳐질 변화의 서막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강력한 이야기가 우리가 오늘 다룰 첫 번째 핵심 쟁점으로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뭐냐면 의사의 역할이 이제 근본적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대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증강이죠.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자리를 뺏을 경쟁자가 아니고요. 여러분의 능력을 상상 이상으로 증폭시켜줄 가장 강력한 파트너, 새로운 동료가 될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는 의사가 모든 의학 지식을 머릿속에 담고 있는 살아있는 데이터베이스 같은 역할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시대는 이제 저물고 있다는 거죠. 미래의 의사는요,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일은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그 결과를 비판적으로 해석하고 또 환자의 개인적인 상황과 가치관에 맞춰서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최종 판단자이자 공감하는 안내자의 역할에 훨씬 더 집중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업무 분담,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에이아이는 인간의 눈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미세한 패턴을 수백만 장의 의료 영상에서 찾아내거나 지치지도 않고 이십사 시간 내내 데이터를 분석하는 일을 맡게 될 겁니다. 그럼 의사는 뭘 할까요? 그렇게 확보된 소중한 시간과 정신적인 여유를 가지고 환자와 더 깊이 교감하고 복잡한 수술에 집중하는 것처럼, 즉 의술의 본질을 더 깊이 파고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육 배라는 숫자가 정말 많은 걸 보여주는데요. 한 연구를 보니까 AI 플랫폼을 썼더니 기존의 방법으로는 놓쳤을 암 악의기질 환자를 무려 육 배나 더 많이 찾아냈다고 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시스템의 허점 때문에 그냥 지나쳤을지도 모를 환자들에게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조기 치료의 기회를 돌려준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게 여러분이 앞으로 커리어 내내 고민하고 답을 찾아가야 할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되는 겁니다. 자, 의사의 역할이 이렇게 에이아이와의 파트너십으로 바뀐다면 당연히 다음 질문이 따라오겠죠? 그럼 대체 뭘 알아야 하고 어떤 능력을 갖춰야 할까? 이게 바로 우리의 두 번째 쟁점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근거 중심 의학을 하려면 통계학이 필수였잖아요. 똑같습니다. 미래에는 이 AI literacy, 즉 에이아이를 제대로 읽고 쓸 수 아는 능력이 없으면 진료하기가 어려워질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아는 걸 넘어서 임상 현장에서 이걸 어떻게 잘 써먹을지를 아는 겁니다.
이 새로운 역량이라는 게 사실 이 세 가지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째, 어떤 상황에 어떤 AI 도구를 써야 할지 아는 사용 능력. 둘째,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를 그냥 믿는 게 아니라 이게 틀릴 수도 있고 편향됐을 수도 있다는 걸 이해하는 비판적인 해석 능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환자나 동료가 알아들을 수 있게 쉽게 설명하는 능력. 이 세 가지가 하나처럼 움직일 때 비로소 에이아이는 유용한 도구가 되고 의사는 진정한 전문가로 남을 수 있는 거죠. 아, 물론 이게 무슨 모든 의사가 코딩을 배워서 직접 에이아이를 개발해야 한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대부분의 의사분들에게는요, 에이아이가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그 기본 개념만 이해하고 좋은 개발자 파트너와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좀 더 깊이 파고드는 의사가 있다면 어떨까요? 그 파급력은 정말 어마어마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상 현장에서 진짜 뭐가 문제고 뭐가 필요한지 그 unmet needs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의사 자신이니까요. 여기 김경훈 선생님 사례처럼 직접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책까지 만들어내는 의사들이야말로 미래 의료 혁신을 이끌어갈 주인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지금 모든 의과대학과 수련병원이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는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바로 이 질문이죠.
자, 새로운 파트너도 생겼고 강력한 도구도 손에 쥐었어요. 근데 아시죠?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쟁점은 바로 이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는 의사의 새로운 양심, 즉 윤리적, 법적 문제에 관한 겁니다. 병원 관계자나 윤리학자들이 밤에 잠 못 들게 만드는 질문, 바로 이겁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요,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로 이야기해요. 최종적인 책임은 의사, 바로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어디까지나 강력한 조언을 해주는 도구일 뿐이고요. 그 조언을 받아들여서 최종 판단을 내리고 그 결과에 대해 책임지는 건 면허를 가진 의사의 몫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종의 인반 방화벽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 에이아이가 혹시 특정 인종이나 성별의 데이터가 부족해서 그들에게 불리한 결과를 내놓지는 않는지, 에이아이가 왜 이런 결론을 내렸는지 그 이유를 환자에게 설명할 수 있는지, 또 환자의 민감한 개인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감시하고 확인해야 할 책임이 여러분에게 있는 겁니다.
이건 그냥 주어진 규정을 따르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바로 그 현장에서 환자를 보호할 새로운 윤리적인 틀과 안전장치를 만들어가는데 직접 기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만들어갈 새로운 전문가로서의 의무인 거죠.
자, 지금까지 파트너십, 새로운 기술, 그리고 윤리 문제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뭘까요? 우리가 여기서 뭘 가져가야 할까요? 여러분은 그냥 기술이 바꿔놓은 미래를 맞이하는 세대가 아니에요. 그 미래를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 나갈 건축가 세대라는 겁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무엇보다 의사로서의 중심을 굳건히 지키십시오. 미래의학의 모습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